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보기가 좀 힘든 댓글이 달려있길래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댓글이냐면요, 엊그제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박하땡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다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다 얘기하면 좀 그렇죠. 네, 박하땡님이라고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사람 얼굴이냐? 이건 낳아준 부모 살해에도 무죄임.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어린이든 청소년이든 성인이든 누군가를 살해했으면 그거에 따른 책임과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무죄라니요. 무죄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제 얼굴 못생겼다는 거 인정합니다. 저도 제 외형이 잘생겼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부모님이 낳아주신 소중한 몸이잖아요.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죠. 부모 살해라니요. 이거는 성인인지 어린인지는 모르겠는데 말을 좀 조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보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저 말고도 주변에 다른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를 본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얼굴 못생긴 건 인정을 한다 치고 인정을 하는데요. 부모 살해라니요. 이 입을 좀 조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커버를 치려고 해도 칠 수가 없어. 이게 성인인지 어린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자세한 거를 모르고 얘기하는 사람 같은데 일단은 무죄일 수가 없고요. 만약에 살해 같은 게 일어나잖아요. 무죄일 수가 없고 누구나 그거에 맞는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같은 얼굴 외형을 갖고 있어도 누군가를 살해했다 그러면은 그거에 맞는 처벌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없긴 뭐가 없습니까? 이건 말을 해도 그렇지 없긴 뭐가 없습니까? 당연히 그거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죠. 뭐 지금은 살해 안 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요. 이런 댓글 가급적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쳐.
댓글을 달아도 만약에 악플을 달더라도 얼굴이 못생겼다던가 그거는 제가 커버를 쳐요. 왜냐, 제 얼굴이 못생겼다는 건 내가 인정을 하거든. 근데 낳아준 부모를 살해해야, 와, 진짜 이거는 무죄가 아니라 완벽한 처벌 대상감입니다. 얼굴에 철판 까신 것도 아니고 이거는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솔직히 이래놓고 무죄라고 하면은 누가 인정을 해주겠습니까? 당연히 사람이 사람을 죽였다, 그건 죄인이 되는 거죠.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부모를 살해하는데 무죄다, 이거는 편견이죠. 당연히 그거에 맞는 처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를 명심하시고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그냥 아예 살인 같은 걸 저지르지 마세요. 아예. 왜 그럽니까? 그런 행동을 할 필요가 없지. 왜냐, 사람은 사람답게 즐겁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살해를 저지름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을 빼앗을 필요 없다고요. 이 사람은 조금 주의 깊게 자기가 쓴 댓글을 안 상태에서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건 달아도 되겠구나, 이건 달면 안 되겠구나, 이 정도는 판단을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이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걸 무죄라고 생각하죠? 와, 근데 이분 이름과 닉네임은 그냥 비공개로 하려고 박하땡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찾아보실 순 있겠지만, 아, 근데 이 댓글은 가급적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 근데 지금 봐도 충격과 공포네요. 부모님 욕, 욕을 한 것도 아니고 부모님 욕설을 하신 것도 아니고 살해라니요. 이분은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얼굴 못생긴 거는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 얼굴이 못생겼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쩌겠어요. 부모님이 낳아준 소중한 몸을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누구나 사람은 하나하나가 다 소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소중하고 저도 소중하고 모두가 다 소중합니다. 그리고 모두 다 같은 의견일 수도 없는 거고 서로 공유하면서 친데레를 싸면 그게 즐겁고 바람직한 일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박하땡님이 달아주신 댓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제발 이런 살해 같은 정말 충격적인 댓글은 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네요. 박하땡님도 주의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